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우리 설 연휴 잘 쉬셨나 모르겠습니다. 설 연휴 동안 아, 증시, 글로벌 증시에는 아, 좋은 일만 있었지 나쁜 일은 없었다. 좋은 일이란 건 그냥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뭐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뭐 이런 이쪽에 뭐 그런 악재 생각은 머릿속에서 지우시고, 왜냐? 이 증시라는 거는 음, 제가 아, 다년간 아, 이십 년 넘게 이 바닥에서 있어 본 결과 아, 악재가, 아, 증시가 하락할 때는 악재를, 모든 악재를 다 쓸어 담아 모아요. 그런데 아, 증시가 하락할 만큼 하면은 일단은 악재가 나와도 어, 크게 반영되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어, 이천육백까지 내려갔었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제가 지난주에 에, 설 연휴 전에 아, 일단 마음 편하게 어차피 내려오는 거 칠만 원까지 열어놓고 보자 제가 말을 했었는데 칠만 원 근처까지 갔었죠. 어, 자, 보시면은 아, 요거 보시면 되겠네요. 칠만 천 원이 깨질랑 말랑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왔다가 아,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증시 연휴 전에 금요일날, 금요일날 좀 올라서 끝났죠. 어, 금요일날 올라서 끝났는데, 아, 삼성전자 수급은 외국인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음, 개인이 최근 매수를 많이 하다 매수가 줄어드니까 그나마 기관이 들어왔는데, 아, 특별하게 이 수급은 신경 쓰지 말자. 아, 아, 미국 증시 월화수 삼 일 동안 계속 올랐기 때문에 유럽 증시도 그렇고 항생 뭐, 어, 일본 증시도 그렇고 중국 증시는 쉬었고 그러기 때문에 크게 나쁠 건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건 딱 몇 가지가 있겠죠. 어우, 그러면 추가 들어가야 됩니까? 요거가 있을 것이고, 그럼 반등 나올 때 불안한데 또 팔아야 됩니까? 요게 있을 것이고, 그렇죠? 자, 그런데 어, 매수를 해야 됩니까? 이런 분은 현금이 많은 분이거나 명절 연휴 때 어떻게 돈이 좀 생겨서 나도 주식 좀 해볼까 신규로 들어오실 분, 이런 분들이겠죠. 신규로 들어올 분들은 충분히 해도 되지만 기존에 주식 하던 분들은 자, 이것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급락, 그러니까 하락장이죠. 하락이 시작되면서 급락은 지난주에 나왔잖아. 지난주 며칠 동안. 자, 그러면은 제가 급락이 나오기 전에 미리감치 다 말을 했단 말이에요. 비중이 어떤 분 어떻게 하고 어떤 분 어떻게 다 전략을 짜드렸어요. 저를 구독한 지, 어, 시간이 좀 지나신 분들은, 어, 전략대로 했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고, 어, 제가 말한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가, 자, 주식이 나는 거의 다 들어가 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본인이 들고 있는 종목이 열 종목이라면, 어, 몇 종목은 팔아서 열 종목 중에 가장 좋은 종목으로 숫자가 나오는 종목으로 비중을 더 실어서 들고 있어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그런데 불안해했지만은 지난주 금요일 날 보기 좋게 반등이 크게 나왔죠. 어, 크게 나왔고, 그러면 오늘도 당연히 시장은 좋겠죠. 시장은 좋겠는데 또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우, 시장은 좋겠지만 또 오후에 밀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분들이 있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음, 그렇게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답부터 드릴게요. 팩트는 답이지 않습니까? 자, 주식을 비중이 몇 프로든 나는 어쩌고 어쩌고든 그냥 가만히 계세요. 들고 있는 주식이 있잖아요. 들고 있는 주식. 그렇죠? 그 주식만 바라보자. 가만히 있자. 그게 답입니다. 오늘은. 어? 어, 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난 어떻게 돼? 가만히 들고 있는 주식만 올라가길 기다리자. 지난주 금요일에도 그렇게 된 거예요. 어? 지난주 금요일에도 저는 긍정적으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반등 나올 때 됐습니다. 어? 아, 반등 나올 때 됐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보기 좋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 반등이 나왔고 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된다. 오늘 우리나라 주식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가만히 계시면 된다. 내려갈 일은 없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오후에 또 밀린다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어, 밀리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우리 정신은 그냥 가만히 계시고 어, 어, 가장 여러분들이 실수를 할까 제가 걱정이 되는 것은 실수를 할까 걱정이 되는 것은 아, 나 지, 지난번에 아, 이 양반이 얘기한 거대로 어, 나쁜 종목은 팔아서 좋은 거로 옮겨가야 되는데 그걸 못했네. 오늘 해야지. 이런 오늘은 하지 마세요. 어? 나쁜 종목이라도 기술적 반등이 우하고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그거를 해야지. 오늘 한다. 그러면 아, 괜히 했네. 아, 내일도 올라갔네. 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오늘에 와서 어떤 행동을 한다. 늦은 겁니다. 어? 일단 가만히 지켜보고 들고 있는 거 가만히 지켜보자. 아, 명절 전에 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라고 했던 거는. 그러니까 오늘 그냥 가만히 계시고 장 끝나고 나서 오늘 장 어떻게 흘러왔네 이런 걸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장 전에도 제가 하락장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뭘 어? 하라고 어? 도시락 싸갖고 다니면서까지 말을 하는 버전으로는 안 갔지만은 아, 휴마시스 같은 거 오히려 급등이 났단 말이에요. 휴마시스 같은 거는 저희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회원님들 아직까지 들고 있는 분들이 몇 분 계시기 때문에 어, 오늘 마감 지금은 시간적으로 안 되고 어, 마감 글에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금요일 날 우리 휴마시스 들고 있는 분들은 상한가 매도, 상한가라고 안 하고 상한가 부근에 매도 걸으세요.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근데 휴마시스 상한가 부근에 갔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올랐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휴마시스 들고 계신 분들 마음고생 반년 넘게 했는데, 어? 저는 제 할 행동을 다 한 것 같아요. 어, 이만 팔천 원까지 왔기 때문에 할 행동을 다 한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어, 그거 팔으신 분들 오늘부터 적극적으로 돈이 있는 분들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 여기서 물러가고 얼른 얼른 또, 어, 썸네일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우리 여덟 시 삼십일 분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리면 여덟 시 사십 분이 좀 넘겠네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 저는 마감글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라이브 방송할 수도 있고 중간에, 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안 하더라도.